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하루 만에 이백팔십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교회와 커피 전문점, 유흥업소 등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정부는 대규모 재유행의 초기 단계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빠르게 늘면서 이 차 대유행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어제 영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서울 지역에서만 예순여섯 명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고 경기도에서도 오후 다섯 시까지 마흔여덟 명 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시작됐죠. 오늘부터 수도권에 있는 프랜차이즈형 카페는 매장 내 영업이 전면 금지됩니다.
안녕하세요. 열정과학의 렬쌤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많이 좀 힘들어하고 있는 시기고 에, 그런 것 같아서 이번 시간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우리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 것인가? 또 과학은 어떻게 또 준비를 잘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특별히 야외에 나와서 인트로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사실은 여기는 마스크는 안 껴도 돼요. 왜냐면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 자, 그래서 아, 열쌤과 함께 어, 코로나십구 이 위기의 시대, 우리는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자, 그래서 코로나십구 내 안에 답이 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몇 가지 좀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가 좀 답을 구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코로나십구 시대에는 아, 모두가 사실 좀 힘들죠. 예, 공부하는 여러분들도 힘들고, 예, 그 다음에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도 힘들어. 어, 그냥 수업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 학교 현장에서 가르치면 되는데 갑자기 온라인 교육이 됐어. 온라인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많다고요. 제 아는 동생도 제 후배도 이제 학교 선생님이고 한데 몰라 몰라. 저한테 막 전화해요. 막, 아, 형, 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고 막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자, 아, 일단은 여러분들의 생활을 점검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데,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하는 질문에 좀 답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런 답변들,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살고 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라는 거죠. 학교를 나가지 않아서 게으르다. 어, 지금 제가 이걸 찍고 있는 시기가 코로나, 어, 수도권은 아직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 이 점 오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교 대부분 안 가고요. 예. 초등학생들도 안 가고 중학생들도 거의 안 가고 이 점 오 단계는 거의 전면 온라인 수업이죠. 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단계 할 때도 그렇고 뭐 코로나 이제 처음 시작될 때도 그렇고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학교에 안 나가면은 게으르죠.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아. 게을러요. 예. 그죠? 이런 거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고. 두 번째, 에스엔에스 미디어에, 어, 에스엔에스 등 미디어의 시간을 많이 쓴다. 진짜 많이 쓰고 있어. 왜냐하면 내가 인스타 하잖아. 인스타 여러분들 많이 친구 했더라고. 예. 제가 지금 정확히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제가 뭐 올리면 이제 좋아요 개수를 보면은 좋아요가 이백 개는 이제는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팔로워 숫자가 이백 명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학생이라고 생각이 되, 되면 다 마팔 하거든요. 예, 신청하면은. 근데 코로나 이전보다는 <laughs> 코로나 시대 이후로는 여러분들이 미디어가 상당히 늘었습니다. 예, 처음에는 막 어떤 게 많았냐면 학교 가고 싶다는 게 많았어요. 아, 그래서 나는 진짜 여러분들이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야, 학교 가고 싶지. 그치? 애들 친구들 만나고 싶지. 근데 학교 가게 되니까 학교 가기 싫다로 바뀌었어. 계속 놀고 싶다. 응? 다 알고 있어. 내가 보고 있기 때문에. 세 번째, 하루 종일 누워있을 때도 많다. 이게 똑같은 거죠. 게으르다. 예. 하루 종일 누워있어. 왜? 누가 터치를 안 하니까. 부모님이 다 일을 하고, 어, 그런 경우에는 특히 나 혼자 집에 있단 말이야. 얼마나 좋아. 내 세상이야. 온라인 수업? 사실 온라인 수업이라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진짜 열심히 해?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규칙적인 생활이 답입니다. 여러분들이 규칙을 세워야 돼. 이게 쉽지는 않아요. 저도 규칙적인 인간이 어, 그렇게 꼼꼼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꼼꼼한 사람은 아닌데 일이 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저도 어쨌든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돼요. 정해진 시간 안에 일어나야 강남인강 올 수 있잖아요. 강남구청 여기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예, 저도 이제 규칙적인 룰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사실은 패턴이 깨진 거야. 학교 가는 패턴이 있잖아요. 몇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일어나서 뭐 어, 밥을 먹는지 안 먹는지 모르겠지만 밥 먹고 그 다음에 학교까지 가는 시간 이런 거 고려하면은 일어나는 시간 정해져 있고 자는 시간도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을 거예요. 뭐 밤새 맨날 밤샐 수는 없잖아. 저 맨날 피씨방 가는데 맨날 피씨방 갈 수는 없잖아. <laughs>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학교 생활이라는 거, 오프라인 생활이라는 건 규칙적인 생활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풀 방학이 된 거야. 어떻게 보면. 선생님 저 공부하는데요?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공부하나? 공부 잘 안 합니다. 이걸 이런 시간표를 뭐 세우라는 건 이건 그냥 어, 그냥 예를 든 겁니다. 뭐 토익하고 이런 거, 어, 이거 어디서 따와가지고, 예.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 예, 시간은 아닌데 이 사람 너무 자유 시간이 많죠? <laughs> 이러면 안 되고요. 자신이 스스로 규칙을 좀 정해야 돼요. 특히 일찍 자고 일어, 일찍 일어나는 습관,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학교를 가는 루틴으로 여러분들이 생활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다시 그 루틴으로 돌아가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온라인 수업은 어떻게 하고 있냐? 복습은 철저하게 해야 돼요. 온라인 수업의 시대에서는 비대면, 우리가 이제 언택트라는 말을 요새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언택트라는 말이 옛날에 그렇게 쓰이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비대면이라는 뜻이잖아요. 언택트가. 언택트 무슨 뭐 기술, 언택트 사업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우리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언택트. 지금 여러분들이랑 저랑 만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온라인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효과를 진정하게 내기 위해서는 복습이 답이에요. 원래 공부하는 건 복습이 답인데 온라인 수업에서는 온전히 집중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듣고 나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는 학교 수업을 들었어. 열심히 들었어. 그러니까 모르는 거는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보충을 하면서 두 번째 복습이 되는데 학교 수업도 온라인이고 또 보충하는 것도 온라인이면 제대로 안 듣습니다. 내가 다 알아. 예. 여러분들 제가 다 보고 있어요. 예. 복습이 답이에요. 자, 그러면 사실상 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모든 책임이 나한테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막 저한테 막 어, 이제 에스엔에스 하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소통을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들 디엠도 많이 보내고, 제가 이제 요새 페이스북은 잘 안 해요. 페이스북을 잘 안 하는 이유가 어, 두 개에 다 집중하기가 어렵더라고. 근데 인스타는 일단은 조금 더 간단하잖아요. 올리는 게 더 간단하고, 좋아요, 싫어요, 슬퍼요가 없고 그냥 좋아요, 하트만 있잖아. 그래서 되게 간단해. 그래서 저는 인스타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웬만하면 저랑 인스타로, 예, 소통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어, 그걸 통해서 이제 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요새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시험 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물론 온라인 시대가 아닌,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여러분들이 물론 그런 어, 표현을 많이 했지만 시험 때 되면 미치겠다 이거야. 공부 안 돼. 하나도 모르겠어. 어? 근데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더 책임감을 깊게 갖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학교에 어쨌든 출석을 하게 되면 선생님께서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을 케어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출석 체크도 하고 직접 얼굴도 보고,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볼 때, 저도 이제 어, 여러분들 수업할 때 이제 보면, 오프라인 수업할 때 보면 누가 공부를 하고 안 하는지 집중하는지를 딱 봐요. 예, 봅니다, 여러분들. 뭐 옛날같이 뭐 오십 명, 육십 명 이렇게 앉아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한 반에 몇 명이에요? 뭐 이십 명에서 한 삼십 명 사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요새는. 그러면 누가 집중을 안 하고 있는지 딱 보여. 이렇게 선생님 쳐다보고 있는데 벌써 여기 막, 어? 여기 무슨 생각하는지 다 보여. 아, 진짜야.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한테 있는 거예요. 그런, 그렇게 됐을 때는 뭐 직접 보고선 선생님이 이렇게 공부를 안 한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질문도 할 수 있고 뭔가 소통을 할 수 있지만 온라인 시대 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뭐 줌으로 수업한다든지 이런 거 할 때 화면 막 띄어놔. 그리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 눈이 정확하게 선생님을 집중하고 있는지, 어? 여기 위에 어떤 <laughs> 다른 걸 보고 있는지, 여기 옆에 다른 걸 보고 있는지, 여기 핸드폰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 그렇잖아요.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시험 못 보는 거 자책하지 마. 다 네 책임이야. 응? 책임감을 가져야 돼. 책임감을. 두 번째, 스스로 열심히 한다는 건 진짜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모두에게 거짓말은 아니지만 스스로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어요. 스스로 열심히 하는 친구도 이거 안 들을 거야. 아마 코로나십구 특강 안 들을 거야. 아, 나는 뭐 원래 잘하고 열심히 하는데 그런 조금, 예, 조금 재수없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있어요. 뭐 이거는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원래 잘하는 사람도 있어. 제가 봤을 때 아주 정말 소수. 근데 대부분의 예, 여러분들 중학생들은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아, 인간이란 게 그래요. 공부라는 건 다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공부는 싫어하게 돼 있어. 어? 내가 하기 귀찮은 거를 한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스스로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스스로 열심히 안 해. 맞아요. 열심히 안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열심히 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야 돼. 이거 지금 뭐냐면 아, 인스타에 예, 저를 제 수업을 듣고 예, 피드백을 올려놓은 거예요. 이렇게. 상 주고 싶어. 하, 정말. 하, 이 친구, 어, 이 친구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 아이디가 스터디 어쩌고저쩌고야. 야, 매일 올려, 매일. 매일 필기한 걸 올려. 자기 생명과학 너무 좋아한대. 힘들면서도 너무 좋아한대. 이 친구도 이 친구 다 저를 이제 태그해 놓은 거예요. 예, 많습니다. 저 태그한 사람 많아요. 이렇게 올려. 자랑해. 자랑해, 자랑해. 아, 이거 거짓으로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어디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 봐봐. 이게 뭐냐면 요거 했다는 체크 표시를 한 거야. 이렇게 체크 체크. 했다는 체크. 그 다음에 뭐 세모는 잘 안 된 거야. 뭔가 안 되죠. 여기 노트 필기 X 해놨어요. 이거 잘 안 보이시겠지만 뭔가 안 된 건 또 안 됐다라고 표시한 거야. 이거 너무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공표를 하는 거야. 공스타그램 하란 말이야. 선생님 저 에스엔에스 안 하는데 에스엔에스 안 하면 다른 걸로라도 표현을 해. 부모님한테라도 얘기를 해. 나 오늘 이만큼 했다. 동생한테라도 얘기해. 관심 없는 동생한테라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장치, 내가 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야 돼. 너의 온전한 책임이에요. 이 온라인 시대 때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뭐 돈을 주고 선생님을 어, 관리해주는 선생님하고 해가지고 뭐 같이 공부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모든 과목을 또 뭐 과외 선생님 불러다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지금 뭐 언택트 시대라니까. 어?
그리고 우리 강남구청에서도 어, 교수학습 도와주시는 선생님들 계시죠? 그죠? 네. 제가 그런 시스템 잘 <laughs> 몰라가지고 좀 정확하게 안내를 못 해드려서 죄송한데, 네. 이렇게 좀 피드백을 하세요. 저한테라도 보내세요. 아니면 우리 그 사이트에다가 올려. 거기 그 그거 있더라고. 그 정리해 놔서 뭐 자기 노트 이렇게 올리는 데가 있더라고. 죄송해요. 그 제가 그건 자주 안 봅니다. 그건 자주 안 보고 제가 큐 앤 에이를 자주 보고 큐 앤 에이다 올려. 비공개로 하지 말고 공개로 올려. 저 이만큼 공부했어요. 뭐 오늘 일 주차 공부, 이 주차 공부. 매일 과학하라는 건 아니야. 일주일에 한 번 싹 정리한 거 올려. 이런 식으로. 어? 그림 못 그려도 돼. 이렇게 색칠 안 칠해도 돼. 올려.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스트 코로나 시대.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다시 완벽하게 돌아가기는 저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완벽하게 과거와 똑같이 지낼 수는 없다라고 봐요. 자, 아, 중삼이라면 지금 이제 현재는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여기 고입 정보 포털 사이트라고 있습니다. 어, 검색창에 고입 정보 포털이라고 치면 나와요. 예, 여기 들어가면 각 지자체별로, 학교별로 자기가 원하는 고등학교 뭐 가고 싶은 학교 있을 거 아니에요? 다 나와 있어요. 일정이 다 나와 있어. 거기 다 나와 있거든요. 어, 제가 지금 확인해 본 결과로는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지금 오늘이 구월 팔일이에요. 예, 구월 팔일이고 이 강좌는 구월 구일 날 올라갈 겁니다. 근데 어, 일정 변동 없습니다. 거의 없고요. 어, 무슨 합격자 발표 이틀 조금 미뤄진 거, 요 정도밖에 없습니다. 전기고 지원하는 학생들 사실은 좀 어려움 많을 수 있어요. 왜냐면 학교 지금 학기가 조금 미뤄졌기 때문에 어려움이 좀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구월에 이제 다 시작이 됐으니까 어느 정도는 어, 좀 비슷하게 갑니다. 지금은 변동이 없어요. 변동이 없지만 그래도 과거에 여러분들 선배보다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어, 들어가서 일정을 꼭 확인해 보시고, 전기고 지원하는 학생들은 특히 과학고나 뭐 특목고 이런 지원하는 학생들은 꼭 이제 어, 과학고는 벌써 이제 서류 접수 끝났죠. 팔월 말이니까. 예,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점검해야 될 게 생기부 내용이야. 생기부. 나이스에 들어가면 점검할 수 있잖아요. 생기부 내용은 학교에 있을 때는 선생님이나 학과 선생님한테 가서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 생기부 이런 부분을 내가 열람하고 그 다음에 어, 이런 부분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건 요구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마, 말하는 게 좀 어려우면 어, 부모님을 통해서 얘기하는 것도 가능해요. 하지만 어, 요새 이제 나이스에서 이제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비대면 시대, 학교를 안 가는 시대에는 여러분들 꼼꼼하게 점검하지 않는다 이거야. 물론 일반고 가는 학생들은 뭐 내신이 뭐 엄청나게 안 좋거나 뭐 어, 그렇지 않은 이상 뭐 큰 차이는 없지만 뺑뺑, 일명 뺑뺑이라고 하죠. 추첨을 돌려서 가기 때문에 뭐 큰 상관없지만 뭐 특목고나 과학고나 뭐 이렇게 지원하는 친구들은 생기부를 꼼꼼히 봐야 되는데 일, 이 학년 친구들도 봐야 돼요. 일, 이 학년 때 생기부도 어떻게 지금 내가 작성이 되고 있는지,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는데 그 과정이 나와 있는지 그걸 봐야 돼.
예, 이런 것들. 교과 학습 발달 상황 이런 거 보면 교과 선생님 써주시는 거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 다 제대로 써져 있는지. 나 수학 열심히 했는데 수학 선생님이 진짜 서운하게 써줬어. <laughs> 아니, 그럴 수 있어. 선생님도 사람이다 보니까 수많은 학생들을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친구가 기억에 안 남을 수도 있는 거야. 열심히 했던 게 기억에 안 남을 수도 있어. 어필해. 이런 거 했다. 객관적으로. 그럼 꼼꼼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시대에는 더 그래야 돼요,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수능 연기나 대학의 학사 일정이 바뀔 경우 지금 안 바뀌었습니다. 일단 안 바뀌었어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그러니까 내년에 에, 이제 대학을 들어갈 수능은 십이월 삼일로 한 번 이제 미뤄졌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변경이 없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제가 이제 그 뉴스 기사를 따온 건데 구월 신학년제 도입 여부 결정해달라 이렇게 어, 교청에서 얘기를 한 적은 있지만 어, 그럴 가능성은 꽤 낮습니다만 저는 어떻게 보냐면 코로나 시대가 굉장히 길어지게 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학사가 바뀔 수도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 일정도 다 바뀔 수도 있어요. 구월 학기제 이런 걸로 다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학기가 삼월이 아니라 구월이 되는 거야. 이렇게 바뀔 수도 있어요. 외국처럼. 그럼 여러분들 뭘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얘기했듯이 비대면일 때 자기 생기부 일일이 먼저 꼼꼼하게 챙겨보고 학사 일정과 관계없이 나는 공부를 하는 거야. 아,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그죠? 그리고 어, 언제든지 비대면으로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온라인으로 언제든지 내가 공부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한테 모든 공부의 책임감이 있다. 복습을 스스로 열심히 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주도 학습. 예. 뭐 늘 강조하지만 이거 온라인 시대는 더 강조가 되는 거야. 스스로 복습하는 습관, 예. 스스로 내가 개념을 이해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마지막으로 뭐 당부의 말 몇 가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위생과 방역은 뭐 기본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렇죠? 일부 어, 몰지각한 어른들에 의해서 어, 사실 또 여러분들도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손 깨끗이 씻고 피씨방 되도록 가지 마. 가지 마. 예. 가고 싶다는 친구 되게 많아. 그리고 뭐 요새 나는 되게 신기한 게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여행 그 사진 왜 이렇게 럭셔리하게 올려놓는 거야? 무슨 뭐 나도 못 먹은 무슨 랍스타 막 사진 막 올려놓고 무슨 호캉스 했다느니 뭐, 응? 아빠가 혹시 저기 뭐 재벌이에요? 예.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이제 규제가 풀리기 전까지는 예, 조금 자제하는 게, 예, 좀 집에서 해. 그냥 엄마한테 허락받고 집에서 해. 온라인으로 만나. 어, 게임 꼭 해야 되겠다. 그럼 엄마한테 허락받고선 해. 그럼 되잖아. 노래방 집에서 해. 있잖아, 이거. 있잖아.
그 다음에 열쌤을 좀 자주 보는 습관. 저랑 좀 자주 만나고 소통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강좌 큐 앤 에이. 예. 물론 <laughs> 시험 기간에 좀 힘들기도 해요. 너무 여러분들이 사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근데 예, 좋습니다. 날 힘들게 해. 수강평 막 올리고 막, 막 다 써. 큐 앤 에이에. 하고 싶은 얘기 뭐 디엠으로 해도 돼. 이렇게 디엠으로 막 이렇게 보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좋습니다. 소통해요. 그러면서 공부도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저랑, 저랑 얘기하면서 무슨 이상한 얘기 하겠어요? 제가? 이상한 얘기하면 자르지. 어? 이상한 뭐 게임 얘기, 나 게임 모르는데 뭐 게임 얘기 저한테 뭐 하겠어요? 과학에 대한 얘기, 또 어, 진로에 대한 얘기, 이런 얘기 하겠죠. 예, 열쌤을 좀 자주 보는 습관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학 공부는 어, 제가 자기주도 학습 얘기했는데 항상 그 개념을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이런 시대야말로 과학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간이 충분히 있다라고 봐요. 그냥 외우지 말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책도 좀 많이 읽고요. 그리고 제가 과학학습법 요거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다음 주 정도부터 이제 하나씩 이제 중학교 어, 과학학습법 해가지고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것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어. 세 가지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기, 운동하기, 일일 일 열쌤하기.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만렘을 채우는 그날까지 열정왕 열쌤은 우리 친구들과 끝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열정과 감사합니다.